다섯 번째, 회전기계의 진단입니다. 먼저 회전기계 진단의 개요 보시겠습니다. 두 가지 진단 방법으로 우리가 회전기계를 진단할 수가 있는데요. 자, 간이 진단과 정밀 진단이 되겠습니다. 자, 앞선 챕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간이 진단이라고 하는 것은 현장에서 현장 작업원이 사용하는 설비의 1차 건강 진단 기술을 간이 진단이라고 하고요. 현장에서 바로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고도의 기술력이 이제 필요 없고요. 이 설비가 정상인지 이상이 있는지 이렇게 파악하는 것이 목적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정밀 진단 같은 경우에는 설비의 이상 부위, 이상 내용에 대한 파악이 목적이 되겠고요. 따라서 고도의 기술력이 필요하겠죠. 진동의 주파수 해석을 하는 것으로 각종 해석 기기가 사용이 됩니다. 회전기계에서 발생하는 이상현상 보시겠습니다. 우선 주파수 대역에 따라서 회전기에서 발생하는 이상현상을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잘 나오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우선 저주파 구역입니다. 저주파 구역에서 나타나는 회전기계 이상현상으로는 대표적으로 언밸런스, misalignment, 풀림, 헐거움이죠. 오일 휩 같은 것들이 있고요. 중간 주파는 압력 맥동, 러너 블레이드 등이 있습니다. 고주파 대역에서는 cavitation, 공동현상이죠. 그리고 유체음 진동 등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저주파 대역에서 혹은 중간 주파 대역에서 혹은 고주파 대역에서 나타나는 이상현상을 분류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되므로 꼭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회전기계에서 나타나는 이상현상의 특징입니다. 우선 저주파에서 나타나는 주요 이상현상으로는 대표적으로 언밸런스가 있고요. misalignment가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잠깐 가보시면 이 참고 부분에 설비에서 나타나는 이상현상 발생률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언밸런스가 30%로 가장 많고요. 기어 이상 부분이 10%, misalignment 부분이 6.8% 정도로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이상현상에서는 이 언밸런스와 misalignment를 구별하는 문제 굉장히 자주 나오는데요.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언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회전체의 질량 분포가 회전 중심선에 대해서 불균일하게 분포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즉, 무게중심과 회전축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이겠죠. 자, misalignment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회전축이 서로 연결될 때, 즉 회전축이 두 개 이상 있어야 된다는 것이겠죠. 이 회전 중심선이 일직선으로 정렬되지 않는 상태, 그러니까 축정렬이 되지 않는 상태가 되겠죠.
자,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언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질량 분포가 균일하게 되어 있지 않은 것, 즉 무게중심과 회전축이 같지 않다 라고 구별하시면 되겠고요. Misalignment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회전축을 정렬을 시킬 때 축 정렬이 안 되어서 오정렬로 인한 그런 이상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언밸런스와 misalignment로 진단할 때 그 이상현상의 특징들이 있겠죠. 이러한 이상현상 그 특징들로 자, 어떤 것이 언밸런스인지 어떤 것이 misalignment인지 이렇게 우리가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자, 먼저 언밸런스 이상현상 특징 보시겠습니다. 회전 주파수에 자, 1F, 자, 1X 성분이 크게 발생하는 것이고요. 자, 1X라고 하는 것은 자, 회전 속도가 동일한 자, 1배죠. 1배, 1rpm 정도 회전 속도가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회전 벡터이기 때문에 언밸런스량과 회전수가 증가할수록 자, 진동 레벨이 높게 나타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중요하겠죠. 자, 첫 번째 나왔던 자, 1F, 1X 성분에서 크게 발생을 하고, 세 번째, 수평 수직 방향에서 최대 진폭이 발생한다. 자, 이런 것들이 가장 큰 언밸런스의 특징들이 되겠습니다. 예외 사항이 있습니다. 보통은 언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수평 수직 방향에서 최대 진폭이 발생하는데, 길게 돌출된 로터의 경우에는 축방향에 큰 진폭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다음에 나오는 misalignment가 축방향에서 큰 진폭을 발생하게 하는데, 이 언밸런스에서 길게 돌출된 로터의 경우에는 간혹가다 축방향에 큰 진폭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 이 예외사항도 중요하겠죠. 두 번째는 misalignment입니다. Misalignment는 축정렬을 자체로 재지 않는 상태를 misalignment라고 하는데, 우선 특징적으로 진동 방향의 축 방향에서 가장 큰 진폭을 발생시킵니다. 또한 자, 회전 주파수의 1F, 1X 성분이 아니라 2F, 2X 성분에서 크게 발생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커플링으로 연결되어 있는 두 개의 회전축의 중심선이 엇갈려 있을 경우 통상 회전 주파수 또는 고주파가 발생하는 이상현상을 misalignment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언밸런스의 이상현상과 misalignment의 이상현상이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이런 이상현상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이 이상현상은 언밸런스인지 misalignment인지 이렇게 구별하는 그런 진단 능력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풀림입니다. 진동 방향은 수직 방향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뭐 기초볼트 풀림이나 베어링 마모 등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자, 오일 whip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요. 자, 강제 급유되는 미끄럼 베어링을 갖는 로터에서 발생하는 것이 오일 whip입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언밸런스, misalignment, 풀림, 오일 whip 같은 경우에는 이 저주파 대역에서 발생하는 이상 현상이었습니다. 다음은 중간주파 대역에서 발생하는 이상 현상을 보시겠습니다. 자, 압력 맥동과 러너 블레이드가 있었는데요. 자, 압력 맥동 같은 경우에는 펌프, blower의 압력 발생 기구에 이상이 생기면 발생하는 압력 변화가 압력 맥동이 되겠고요.
자, runner blade 같은 경우에는 축류식 원심축입 압축기 터빈의 운전 중에 그 노즐의 그 임펠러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발생하는 이상현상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고주파 대역에서 발생하는 이상현상입니다. 자, cavitation, 즉 공동현상을 뜻하고요. 이 cavitation 같은 경우에는 펌프의 흡입 양정이 높거나 그리고 흐름 속도에 국부적으로 빨라지는 경우, 이럴 때 압력 저하가 생기는데요. 이 압력 저하로 인해서 유체가 증발하는 현상이 cavitation이었죠. 자, 이런 cavitation은 고주파 대역에서 발생하는 회전기계 이상현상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유체음 진동 등도 있고요. 이 부분에서 가장 잘 나오는 부분들은 자, 언밸런스, misalignment, cavitation이 되겠고요. 이 세 가지는 꼭 특징을 알아두시고 주파수 대역에 따라서 분류하는 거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개념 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이진단 기술이 아닌 것은, 간이진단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현장 작업원이 실행하는 기술이었죠. 그리고 1차 건강진단 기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간이진단 기술은 우선 목적이 설비가 정상인지 아닌지만 판단합니다. 이 설비의 결함 진전을 예측하는 것은 좀 더 정밀한 진단 기술이 필요하겠죠. 따라서 정밀 진단 기술에 또 속하고요. 나머지 점검원이 수행하는 점검 기술, 운전자에 의해 설비 감시 기술, 사람 접근이 가능한 설비를 대상으로 하는 점검 기술 등은 간이 진단 기술에 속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고요. 두 번째 개념잡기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 기계에서 발생하는 이상현상 중에 발생 주파수가 중간 주파인 것은, 자, 우리가 이걸 공부할 때 저주파에서 나타나는 이상현상이 언밸런스, misalignment, oil whip 이렇게 중요한 부분들이었죠. 자, 그거 외에 자, 고주파 대역에서 발생하는 이상현상은 공동현상, 즉 cavitation 또는 유체음 진동, 자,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것을 뺀 나머지 것들은 모두 중간 주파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간 주파에서는 압력맥동, 러너 블레이드 등이 있었죠. 그리고 선택지를 보시면 자, 공동현상 고주파에서 발생을 했고요. 자, 언밸런스와 misalignment는 저주파에서 발생하는 이상현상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중간 주파에서 발생하는 이상현상은 3번 압력 맥동이 되겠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개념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언밸런스 진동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그래서 언밸런스 진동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는 자, 우선 1F, 자, 1X 성분에서 탁월하게 주파수가 나타난다는 거, 그리고 자, 수평, 자, 수직 방향에서 주파수가 최대 진폭이죠. 자, 최대 진폭이 발생한다는 거. 예외사항이 있었죠. 길게 돌출된 로터의 경우에는 원래는 언밸런스는 수평 수직 방향인데, 자, 길게 돌출된 로터의 경우에는 축방향 진폭도 발생한다는 거, 예외사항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1번, 2번, 3번 선택지는 자, 모두 수평 수직 1F, 그리고 언밸런스 양과 회전수가 증가할수록 자, 진동 레벨이 높게 나타난다는 거, 이것도 정선택지였죠.
따라서 길게 돌출된 로터의 경우에는 축방향 진폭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틀린 5선택지는 4번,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